상하 목장 우유가 나오면서 애터미 마크가 없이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모든 제품은 애터미 마크가 다 찍혀서 나와 있는데 상하 목장 우유가 애터미 마크가 없이 지금 출시가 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궁금합니다.
네. 어, 좋은 질문 주셨는데요. 어, 앞으로 이제 그런 제품들이 좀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굳이 애터미 마크를 안 찍어도 그 브랜드 value만 가지고도 고객들이 다 인정해주는. 그러니까 상하목장 우유는 우유 업계에서 프리미엄급으로 가격도 좀 비싸고 진짜 좋은 걸로 다 인식을 하잖아요. 거기에 굳이 애터미 마크를, 애터미가 목장하는 것도 아닌데 굳이 찍을 필요가 뭐 있냐 이거예요. 예를 들면은 꼬깔콘, 초코파이, 뭐 새우깡에다가 애터미 마크 찍어봐야 그게 그거예요.
그치. 맞아요.
그냥 초코파이는 뭐 어디죠? 뭐 크라운, 오리온, 뭐 이런, 이런, 이런데 롯데 초코파이가 최고지 애터미 초코파이가 사실은 만들어 봐야 그 이상이 될 수가 없는.
오리온, 롯데.
그래서 그 자체를 가지고 이미 고객들이 인정하는 것은 어, 우리가 이제 피비 상품이라고 프라이빗 브랜드라고 그걸 만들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은 진짜 유통업자로서 링크만 시켜주고 그거는 품질 경쟁을 할, 할 필요가 없어요. 새우깡은 새우깡으로서 절대 품질을 가지고 있어요. 스테디셀러잖아요.
네.
몇십 년 동안 고객들이 다 애용하는 그런 제품들은 우리가 그대로 실으면서 그러면 이제 재고 관리라든가 뭐 이런 걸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우리는 이제 유통업자로서 유통마진만 갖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은 큰 어 이런 그 제조회사에 가서 대리점권을 따지 않았지만은 여러분들은 지금 그런 유통업을 다 할 수 있도록 애터미가 대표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사실은 조합 형태로 가려고 했어요. 어떤 회사가 이제 뭐, 어, 자기네, 자기네가 뭐 조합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음. 이제 우리 그 초기에 그 회사 이렇게 뭐 할 때 애터미에서 간 사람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이제 처음에 제가 우리 회사 처음에 소비자 조합으로 가려고 그랬어요. 판매원 조합 이렇게. 그걸 만들려고 했더니 조합이라는 것이 어, 이런 문제가 있어요. 어, 모든 조합원은 일 투표권을 가져요. 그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저도 한 표밖에 없어. 회원이 만 명이야. 그러면 만분의 일이야.
진짜 그 중에는 뭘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막 그쪽으로 갑시다 하면은 그쪽으로 끌려가야 돼. 그럼 회사가 잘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회사로 가야 되는 거예요. 주식회사로 가면은 그러면 이제 경영권이라는 게 생기죠. 그러면은 어떤 정확하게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고 미래도 예측하고 할 수 있는 사람이 그거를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되는 거지 조합 형태로는 되지가 않아요. 그 취지는 괜찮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한다. 근데 우리는 실제로는 조합을 하고 있죠. 소비자 조합을 만들어서 대형 공급업체에게 이제 내고도 어, 가격 조정이라든가 이런 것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만큼 이제 가격도 저렴하게 가져오고 품질도 부족하면은 막 가가지고 품질 올리라고 하고, 예를 들면은 화장지 같은 경우도 그 회사 품질 관리 굉장히 잘하고 있는 업체거든요. 그런데 어, 먼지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 우리 기준에는 이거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막 공정 개선을 한 거예요. 부드러우면은 먼지가 많이 나요. 네. 그런데 먼지가 안 나도록 하려면은 좀 빳빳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빳빳한 화장지는요, 먼지가 별로 안 나요. 부드러울수록 먼지가 많이 나요. 이런 딜레마가 있죠. 그러면 우리는 부드러우면서도 먼지 안 나게 하세요. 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계속 아이디어로 좁혀가 가지고 우리한테 납품되는 것은요, 그 회사에서 나오는 것보다도 훨씬 더 품질이 향상된 것을 우리 품질관리 팀이 가가지고 끌어냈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우리가 더 좋은 제품을 더 싸게 팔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을 한 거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다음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네. 질문해 주세요.
네, 샤론로즈 마스터 손예원입니다. 아, 저는 이제 제품 쪽으로 조금 질문이 있는데, 저희가 지금 이제 공기청정기가 가장 가격이 비싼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 다른 타 다단계도 다른 가전제품 같은 것도 있는 걸로 아는데, 그 많은 소비자분들이 물어보세요. 냉장고는 나오냐, 뭐 자동차는 안 파냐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되게 궁금하고, 또 제품이 이 런칭되는 기준에 있어서 아이템 선정할 때 물론 칫솔이 있으니까 또 다른 칫솔이 런칭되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비슷한 이제 저희 착한 햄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햄이 다른 종류라면 그 햄이 런칭이 될 수 있는 건지 이제 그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지금 이제 제품에 대해서는 어, 네트워크 마케팅에 유리한 제품들이 있어요. 다른 유통 라인을 통했을 때 유통 어, 거품이 많은 제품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소비자가 품질을 비교하기 어려운 거.
화장품, 그렇죠? 음. 건강식품. 네. 예. 그냥 좋다고 그러면은 비싸도 아, 좋아서 비싼 모양이구나 그러면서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 그래서 어, 성능이라든가 가격을 정확하게 비교하기 어려운 그런 제품들이 대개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유리해요. 왜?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서 비싸게 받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제 우리도 수당도 주고 뭐 할 수 있는 여유가 좀 있는 거죠. 그러면서도 싸게 팔고. 어, 그래서 이제 건강식품이라든가 화장품 쪽, 또 세제, 샴푸 이런 쪽들이 대개 이제 메인 아이템으로 돼 있죠. 그걸로 출발을 했죠. 우리 헤모힘, 그 다음에 어, 화장품 딱 두 종류 메인으로 시작을 했어요. 어, 그렇게 했는데 우리는 쌀도 팔고 고등어도 팔고 뭐 김도 팔고 식용유도 팔고 뭐 다 판단 말이에요. 지금 김치도 팔고 지금 삼백 가지, 사백 가지? 네, 요 정도 되죠. 아이템 숫자가. 그런데 몇만 가지로 조만간에 이제 확 늘어날 거예요. 어떻게 늘어나냐면은 우리가 이제 애터미가 있죠. 그 다음에 애터미의 계열사를 하나 만들어요. 이거는 진짜 인터넷 쇼핑몰인 거예요.
음.
우리는 회원제 쇼핑몰. 그렇죠? 근데 여기는 그냥 쇼핑몰이에요. 근데 우리 애터미 회원들은 우리 홈페이지로 들어와서 이쪽으로 건너가면은 그 회원 정보가 다 따라가도록 이렇게 돼 있어요. 예를 들면은 삼성의 냉장고 취급할 수 있어요. 엘지의 텔레비전 취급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할인 매장이나 백화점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취급하는 그런 쇼핑몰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그 쇼핑몰들, 자, 삼성의 텔레비전 팔아가지고 수당 삼십오 퍼센트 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절대로 못 주죠. <laughs> 예. 왜냐하면은 유통 마진이 그만큼 안 돼요. 그 다음에 삼성의 냉장고는 가격이 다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지금 시장에서 이미 팔리고 있는 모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거를 별도로 받아오려고 하면은요, 생산 라인을 따로, 디자인 따로 개발해서 해야 돼요. 그러면은 원가가 도리어 올라갈 수가 있겠죠. 왜? 모든 사람이 다, 모든 시장에다 다 팔고 막 수출까지 하는 그런 모델은 어차피 대량 생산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주문을 하면은 우리 것만 생산하면은 양이 적을 수도 있고, 우리가 또 그렇게 막 다양한 디자인을 해놓으면은 디자인 하나당 팔리는 숫자는 어차피 떨어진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똑같은 모델을 우리도 쇼핑몰에도 실어 놓는 거예요. 가격은 일반 대리점에서, 삼성 대리점에서 파는 거하고 똑같은 가격에 실어놔요. 그런데 애터미 홈페이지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를 들어가면은 거기에는 피브이가 떠요. 일반 회원들은 어, 피브이가 안 보여요.
아, 애터미 회원들만.
애터미 홈, 홈으로 들어와 가지고 클릭을 하고 탁 들어가면은 그때부터 가격은 똑같아요.
네.
가격은 우리가 가격을 싸게 팔면은 삼성 대리점에서 난리가 나겠죠. 야, 애터미만 싸게 팔게 하면 어떡해? 그러면서 이제 거기 주지 말든지 안 그러면 우리도 데모할 거야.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어, 똑같은 가격에 파는 거예요. 그리고 똑같은 가격에 파니까 누가 뭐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뭐가 있냐면 피브이가 있는 거예요. 우리만이 아는 비밀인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다른 대리점에서 불평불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는 뭐만 가져오냐면요, 수수료만 우리가 가져오면 돼요. 왜냐면은 자, 우리가 어, 텔레비전을 파는데 마진폭을 그렇게 많이 가져갈 수가 없어요. 왜? 총판 대리점들이 그렇게 많은, 많은 마진폭을 가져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마진, 적은 마진폭을 가져와서 삼십오 퍼센트를 못 풀어줘요. 그러면은 우리 경쟁사들이 자기네는 삼십오 퍼센트를 푸는데 애터미는 진짜 수당을 적게 준다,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겠죠.
애터미는 아, 맞아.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서 요 쇼핑몰에서 수수료만 가져와요. 그것만 매출로 잡아요. 그리고 그 수수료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 풀어주는 거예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삼십오 퍼센트가 풀린다는 그것도 어, 우리가 아무리 정직하게 해도 실제로 공-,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매년 발표를 하게 돼 있잖아요. 매출 대비 이렇게 수당을. 그러면 그게 낮으면은 막 공격을 하면은 또 우리 아무 생각 없는 분들은 오, 그런가 하고 간단 말이야. 실제로 삼십사 퍼센트를 풀고 있는데도 십칠 퍼센트밖에 안 푼다고 거짓말하니까 헤카닥 하고 가잖아요. 네. 그런데 진짜 우리가 막, 어, 그런 막 가전제품 팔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십 퍼센트밖에 그런 거는 이제 어, 차, 차액을 못 둬. 어떤 건 오 퍼센트 어, 밖에 이제 못 준단 말이에요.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제 막 거기는 수당이 안 풀린다, 막, 어? 회장이 꿀꺽 한다, 막 이런 얘기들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몰을 별도로 만들고 수수료만 가져와서 그거를 풀어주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별걸 다 취급할 수 있어요. 어, 자동차는 못 팔아요. 왜냐? 백육십만 원인가? 아마 법적으로 어, 백육십만 원짜리 이상은 못 팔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막 자석료 삼백삼십만 원 팔아버리고 이러니까 법으로 딱 잘라놓은 거예요. 예. 그럼 자동차는 막 몇천만 원 몇억 하는데 어떻게 파느냐, 요거예요. 우리가 자동차를 팔 수도 있어요. 왜? 인터넷 쇼핑몰에서 팔아요.
한국에서는요, 그게 안 될 수도 있어요. 현대나 기아가 아니 니네 안 통해도 어차피 우리한테 살 수밖에 없는데 뭐하러 니네한테 주냐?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해외 지사 같은 경우는 일본차, 독일차, 한국차 막 경쟁하죠.
네.
그러면은 애터미 회원이 이제 뭐 예를 들면 필리핀에서 한 백만, 이백만으로 늘어났어요. 자, 백만, 이백만의 회원들은 어, 나는 한국차 사고 싶다 이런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런데 피브이도 줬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응? 근데 피브이 안 주면은 그냥 닛산 살래 아니면 도요타 살래 막 폭스바겐 살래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 다른 어, 나라의 차 사람들이 애터미에 오면은 한국 차에 대해서 피브이를 준다. 그러면 몰릴까요? 안 몰릴까요? 몰리죠. 그렇죠. 한국은 어차피 거의 독과점이에요. 그럼 현대 기아에서는 올려봐야 여기 우리를 통해서 파나 그냥 파나 거의 똑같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해외 쪽부터 우리가 자동차는 한번 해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됐을 경우에 자동차 회사에서는 우리하고 계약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다른 거 없어요. 당신들이 거기 어, 에이전트 대리점한테 주는 가격 있잖아. 그 가격에만 줘. 그러면 그 대리점 수수료 가지고 우리는 피브이 잡아서 수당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세력이 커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엘지하고 할 거냐, 삼성하고 할 거냐. 이거는 해볼 만 하잖아요. 우리 소비자들은 삼성 거 사나 엘지 거 사나 다 만족이야. 그렇죠? 텔레비전 살 때 뭐 꼭 엘지 거 사야 되겠다, 뭐 꼭 삼성 거 사야 되고 그런 생각 별로 없어요. 그냥 삼성. 그럼 물어봐요. 삼성이 좋아요, 엘지가 좋아요. 양쪽 가서 물어보면은 다 좋아. 네. 그러면 우리는 한 군데하고만 딱 계약을 하면은 반으로 나뉠 수 있는 고객이 한쪽으로 몰아, 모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혼수 코너 같은 걸 만들어 놔요. 그럼 우리 자녀들 결혼하고 뭐하고 할 때 막 몇천만 원씩 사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다 피브이로 이렇게 잡히는 시스템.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있어요. 초코파이, 새우깡, 이런 거 사 먹기는 사 먹죠. 예?
네.
꼬깔콘 뭐 이런 거.
맛있어요.
근데 그게 우리가 다른 브랜드로 꼬깔콘을 만들고 막 초코파이 만들고 새우깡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예. 그러면은 우리도 그런 제과 회사에다 얘기를 해가지고, 야, 우리 할인 매장 정도는 팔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한테도 할인 매장에 들어가는 가격에 좀 줘봐. 그러면 거기서 생기는 차액을 피브이로 풀어주는 거예요.
사장님, 그 피비는 상한선 안에서 주는 건가요?
예, 잘 이해를 못해서 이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상한선을 넘어가는 것이 걱정이 아니고 지금 줄 수 있는 피브이가 너무 적은 거예요. 수, 그러니까 매출 대비 수당이 너무 적잖아요. 아니, 우리가 초코파이를 삼십오 퍼센트씩 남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꼬깔콘도 그렇고 새우깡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렇게 마진이 적단 말이에요. 마진이 적은 것은 이제 수수료로 해가지고 우리가 수수료만 매출로 잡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팔면은 우리도 공정위에서 발표할 때 어, 여기 삼십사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풀고 있다. 요렇게 된단 말이에요. 또 자동차 같은 경우는 몇 천만 원 몇 억 하니까 원래 다단계에서 취급 못 하잖아요. 그런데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거기 들어가 가지고 물건을 샀고 그 수수료만 우리가 가져오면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예, 다단계 회사에서 직접 파는 게 아니고 다단계 회사가 아닌 일반 인터넷 쇼핑몰에서 파는 거고, 우리는 거기하고, 어, 계-, 계약만, 제휴만 해서 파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지금 우리가 수만 가지에서 수십만 가지 제품을 취급하는, 그래서 백화점, 그 다음에 할인 매장 이런 데를 갈 필요가 없는 그런 회사로 만들겠다 이거예요. 이거를요, 어, 우리의 경영 목표 중에 하나가 유통의 허브. 모든 유통은 애터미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듯이 모든 유통은 애터미로 가야 된다, 가, 가게 된다고 했잖아요. 지금까지는 그 말이 본격적으로 실현이 된 건 아니에요. 왜? 아니, 우리 회원들이 할인 매장 안 갈 수 없었잖아요. 네. 왜? 애터미에서는 안 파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아예 그런 데를 가지 않아도 되도록 만들어야 유통의 허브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제 유통의 허브를 만드는 것을 사실은 어, 제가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빨리 했던 사람.